안녕하세요. 교회 언니 소희입니다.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나르시시스트들에 대한 논의가 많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자기애성 성격장애라고 하죠. 가스라이팅이 유행어가 됐기 때문에 많이들 감은 잡으실 것 같습니다. 또 그들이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여러 가지로 학대를 받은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들이 여기저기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고 최근에도 가까이에서 나르시시스트들을 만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잘 숨기고 때로는 자기들이 나르시시스트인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저도 처음엔 몰랐지만 결국 대화 가운데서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의 특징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우선 모든 것이 자기 중심으로 흘러가서 정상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갖가지 방법으로 조종하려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피해의식입니다. 에스겔 삼 장 칠 절 말씀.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이 절 말씀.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아멘. 이 나르시시즘의 뿌리는 당연히 자기중심적 사고, 즉 교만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육체의 한계로 인해 누구나 자기중심적 사고, 교만의 문제를 갖고 있을 수 있지만 나르시시스트들은 이 사고체계 자체, 즉 마음이 지나치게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상태입니다. 쉽게 진리를 깨달을 수 없는 마음의 상태라서 진리를 전해줘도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상대를 조종하려 하기도 해서 심리학계에서는 치료가 상당히 어려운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실제 심리상담가들 중에서는 나르시시스트들은 치료를 거부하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일이 나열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저기에 포진해 있는 나르시시스트들을 만나 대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는 어때야 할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가까이서 가족이나 연인의 모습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단 모든 사람들에게 같은 방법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경우는 다음과 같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제 상대가 성경적으로 경건한 가정을 이룰 수 없는 자질을 가지고 있다면 그와는 하나님 중심의 경건한 가정을 이룰 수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헤어지겠다고 하고 다시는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목사님 혹은 영적 리더십.
이 말씀에 따라 처리하고 그가 리더십에서 내려오도록 돕거나 그 교회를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교회에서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반드시 친절하게 사랑으로 그러나 진리에 기반한 단호한 태도로 문제에 대해 분명히 설명하고 나오는 쪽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족, 부모님, 과거의 학대. 우선 과거 어린 시절에 당한 학대를 직시할 용기가 필요하고 쓴뿌리를 마음에서 몰아내기 위해 부모님을 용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런 이유로 인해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이제는 용서한다고 전하시면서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용서하고 새 출발을 하고자 한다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 학대를 일삼은 부모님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회개한다면 그 용서는 받아주시면 되고 회개하지 않는다 해도 사랑으로 축복하시고 육신의 부모를 떠나 진짜 아버지인 하나님 아버지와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그 사랑 안에서 치유와 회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부모도 사랑하지만 우리의 진짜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죠. 그러나 이렇게 가까운 경우가 아닌데 직장에서나 친구들 사이에서 나르시시스트들을 만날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들은 사람들을 조종해서 자기 뜻대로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지 않는 주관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요. 기가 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일제가 독립투사들을 옥에 가두고 고문을 해도 그들의 마음을 돌릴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는 나르시시스트들이 괴롭게 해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그들의 뜻에 따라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런 우리들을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의 무결함으로 인해 우리가 손해를 보는 것이 없고 오히려 그들은 나르시시스트 자신의 문제가 더 커 보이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 평판에 흠이 가는 것을 상당히 싫어하기 때문에 그때부턴 여러분들로부터 자연스럽게 거리를 둘 겁니다. 진리에 서 있는 여러분들을 자기 뜻대로 할 수 없고 여러분을 함부로 통제하려고 했다가는 자기 손해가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결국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진정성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에코이스트란 말을 쓰더라고요. 아무튼 밤새 유튜브 열심히 보시면서 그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연구하거나 댓글 읽으면서 동병상련에 처해 있는 분들을 보면서 애써 위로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진정성만으로 나르시시스트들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고 여러분도 그들의 악한 영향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 진정성은 다른 데서 찾지 않아도 되고 오직 하나님 말씀, 진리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삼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분 자체가 바로 나의 반석이시고 요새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원수들로부터 안전하게 구원을 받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또 나르시시스트들로부터 괴로움을 당하신 여러분들께 이 말씀으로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여러분의 지극히 큰 상급이신 것을 기억하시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이 원수의 공격으로 잃어버린 시간과 에너지, 물질까지 모두 넉넉히 채워주실 것이며 이전의 일들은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로 놀랍고 아름다운 새 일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뒤에 놓인 과거를 바라보지 마시고 앞에 놓인 부름의 상급을 얻기 위해 더욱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가운데서 진정성을 가지고 있을 때, 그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을 때 연약한 인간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어지럽히려 하는 원수 마귀의 악한 계략도 물거품이 됩니다. 결국 하나님으로 인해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악한 마귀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갖고 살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진정성을 갖추시면서 동시에 그들에게 친히 원수 갚으려 하지 마시고 우주 최고 복수 전문가이신 우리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이 말씀처럼요. 로마서 십이 장 십칠에서 이십일 절 말씀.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워낙 사람들을 통제하는 데 혈안이 된 나르시시스트들의 요구를 언제나 따라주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 아닐 때가 많지만 그들이 생사를 왔다 갔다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있을 때에는 사랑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나머지의 일을 하실 겁니다. 최근 저는 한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 가운데서 분명히 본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가 아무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고 자기 감정이 너무 중요하고 자아를 너무 사랑해서 문제를 직시하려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못난 자아의 늪에 빠져버리면 저렇게 세상과는 말도 안 통하고 자기 세계에 갇혀 스스로 자기 인생을 망치는 안타까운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것을 저 역시 깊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르시시스트들이 분명 수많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일을 하고 다니지만 처음으로 긍휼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 나르시시스트들을 위한 말씀을 띄우면서 오늘 마무리해 볼게요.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소희감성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육신이 만들어낸 자아의 생각, 교만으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워져서 하나님의 영이 다스리시는 상태, 즉 영의 생각을 따라 생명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드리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